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국내 시장이 초반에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정강 후약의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코스닥의 이제 반등이 뭐 아직까지도 지금 현재 확실치 않다 어저께 말씀드렸는데 오늘 추가적인 약세 흐름을 이어갔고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했어요. 이제 하락 종목이 상승 종목보다 약 한 1.5배 코스닥은 많았고 코스피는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장이 이렇게 나쁜 가운데서도 시장의 단기적인 어떤 매기의 흐름들은 크게 보면 2차 전지 장비업체 쪽으로 쏠림 현상이 있었다. 2차 전지 장비업체 대표적인 것은 어저께 이제 나인테크가 오늘 올랐고요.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엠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장중에 거의 20% 가까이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겠고요. 대보마그네틱, 브이원텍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상승이 두드러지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였다 이렇게 보겠고요. 장중에 이제 종반에 이제 탈모 치료제 관련주들이 반등을 했는데 그 TS 트릴리온 이게 상한가를 갔지만 주변에 JW 신약이나 위더스 제약 그 다음에 메타랩스 같은 거는 상승하다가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하는 시장 흐름들을 왔고, 우주항공 관련주들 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퍼스텍이 상한가를 갖고 AP위성, LG 네트워크스 그리고 하나 지금 현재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상승하는 이런 모양을 보였다 이렇게 보였고요. 전체적으로는 LG그룹이 LG전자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연속적으로 지금 현재 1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 아주 강력한 상승이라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LG이노텍도 동일합니다. 메리츠그룹도 계속 제가 소개를 시켜주었는데 메리츠 화재 같은 거는 3%밖에 움직이지 않았지만 메리츠 지금 증권 같은 경우 8%에 가까운 7.4%나 올랐습니다. 그렇게 보면 시장 흐름들은 이런 부분들로 부분적으로 내일도 연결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을 모멘텀이나 차트, 수급을 봤을 때 내일 베스트 3는 뭐 안전하게는 대덕전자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대덕전자가 최근 들어와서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25,000원대에서부터 쭉 밀었는데 지금은 기관 매수가 유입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에요. 여기를 보시면 기관의 매수가 다시 5일 동안 연속으로 나오는데 외국인의 매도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흐름에서는 대덕전자가 추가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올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대덕전자는 그 23,000원 전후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상단은 25,500원, 그 다음에 27,000원까지 27,500원까지 열어두시고 아랫단으로는 지금 현재 네크라인을 21,500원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자. 그래서 단기적인 보다 스윙 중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로지시스입니다. 로지시스인데, 로지시스가 오늘 지금 현재 하방 경직성을 보였습니다. 로지시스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디지털 화폐 관련주입니다. 최근에 이제 디지털 화폐 관련주를 주도하고 움직이는 종목은 지금 두 종목이죠. 한네트가 지금 현재 시장을 지금 현재 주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그 다른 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K샤인이 이쪽을 따라오는 흐름인데, 뭐 로지시스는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좀 부담 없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뭐 따라서 살 필요는 없고요. 내일도 지금 8,800원대 이하에서 8,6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8,400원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을 만원대까지 보는 단기 전략으로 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엔시스입니다. 엔시스이고요. 최근에 이제 엊그저께 제가 추천해드렸던 지금 현재 그 종목이 상한가를 갖고, 어저께 엠플러스가 지금 28%인가요? 이렇게 왔다. 현우산업이 지금 현재 그 화요일 날 현우산업의 상한가 가고, 그 다음에 엠플러스가 17% 올랐는데, 엔시스도 마찬가지로 이 반도체 장비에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도체 장비 중에서 지금 이제 그 검사 장비 업체입니다. 검사 장비 업체이고 반도체 검사 장비 업체인데, 엔시스는 반도체 검사 장비들 중에서도요, 지금 현재 이 반도체 장비가 이제 장비 공정이 크게 보면 네 가지인데, 하나는 전극 공정, 그 다음에 조립 공정, 그리고 이제 그 활성화 공정이라서 화성 공정이 있고요. 그리고 모듈 패키징 공정인데, 이 엔시스는 국내 유일하게 이 전 공정 검사 장비의 모든 공정의 검사 장비를 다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비해서 탄력이 아직까지 많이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26,900원 저기를 넘어서 새로운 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오늘 종반에 많이 올랐으니까 25,000원대 이하에서 매포인트를 잡는 게 좋겠다. 25,000원대 이하에서 잡고, 손절 라인은 오늘 저점 23,000원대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28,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월화수 생방송인데 생방송을 했고요. 오늘은 방송이 8, 9시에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와우넷 방송 때문에 생방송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 목요일 날에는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보시고, 금요일 날에 여러분들의 질문들 좀 받는 생방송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요. 보니까 최근에 여기에 질문들을 많이 하고 이렇게 종목 질문만 아니라면 그 종목들 발치해서 금요일 날에는 그 종목들 흐름들, 업종들의 흐름들도 한번 봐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대단히 감사하고요. 오늘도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신규회원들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도 성공투자 되시기